안녕하세요, 구아입니다. 오늘은 잘 안 보이시죠? 일단 자리를 옮기겠습니다. 네, 다시 왔습니다. 오늘은 액괴로 만들 건데, 액괴, 액괴. 액괴가 있는데 이 액괴를 어떻게 할 거냐? 이 액괴를 좀 뜯어줍니다. 자, 이 정도를 뜯어줘서 딱. 네, 안 보이셨나요? 잠시만요. 어? 젖병액, 젖병액. 액괴, 액괴를 굳힐 겁니다. 굳히면 어떻게 될지, 굳히면 어떻게 될지. 액괴를 굳히면 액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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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괴. 이 액괴를 굳히면 어떻게 될지. 저번에 물실험은 물처럼 이렇게 흔들려 흘러지는 액괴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? 네, 그러면 하루 찾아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